자, 이번엔 안뜨기인데요. 이렇게 라면처럼 구불구불한 모양이 나오는 것을 안뜨기라고 합니다. 자, 안뜨기 어떻게 뜨는지 한번 볼게요. 바늘을 한 일자가 되게 이렇게 안으로 찔러 넣습니다. 그리고 안에서 이렇게 실을 감아주는 것을 안뜨기라고 합니다. 이렇게 안뜨기. 이렇게 해서 위에서 아래로 감아주시면 됩니다. 위에서 아래로. 자, 어떤 분들을 보면 이렇게 해서 아래에서 위로 감다 보면 코가 꼬여 나오기 때문에 바느질이 더디거든요. 그러니까 위에서 아래로 감싸듯이 이렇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위에서 아래로 감싸듯이. 자, 이런 모양을 안뜨기 조직이라고 합니다.